구독자분들의 부의 사다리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의 사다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칠일 화요일 장 마감 후에 HMM에 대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초가 이만 칠천삼백 원으로 시작을 했고요. 장중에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 마이너스 일 점 팔사 퍼센트까지 하락했으나 어, 종가 이만 칠천팔백오십 원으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일단은 외국인이 다시 들어온, 부-, 들어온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고무적인데요. 지금 보게 되시면은, 어, 백구십만 주 들어오고 나서 약 칠십, 육십만 주 정도, 육십오만 주 정도 매도를 했지만 다시 삼십칠만 주가 들어오면서, 어, 가격 상승에 대해 견인을 해왔습니다. 연기금도 다시 매도에서 매수로 바뀌면서 당연히 수급적인 측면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공매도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공매도는 정말 적습니다. 어, 상당히 지금 바닥에 있는 종목 치고 공매도가 되게 적은데요. 어, 이 부분은 코스피 영업이익률 일 위, 그리고 여전히, 어, 운임지수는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 HMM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높기 때문에 공매도를 사실은 가격이 바닥이라고 하더라도, 어, 공매도를 치기 두려울 겁니다. 이러다가 갑자기 급등해버리면은 이제 공매도가 숏커버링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HMM은 상당히 바닥인 관점에도 불구하고 공매도의 비중이 엄청 낮은 건 상당히 고무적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대차거래도 지속적으로, 어, 감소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수량의 대차 체결된 물량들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속적으로 순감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 기업은 현재 지금 어떤 해운업에 대한 어떤 기업의 가치나 어, 시장의 관심으로 상승하는 게 아니고 외국인과 연기금의, 어, 어떤 수급에 의해서 영-, 외국인이 사게 되면은 가격이 오르고 기관과 외국인이 같이 팔면은 가격이 떨어지고, 사실 이런 관점으로 지금 지속적으로 가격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사상누각 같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물론 내일도 상승을 하면서 이만 팔천이백 원 정도, 삼백 원 정도의 마감을 해주면은 상당히 나이스한, 어, 위치에 있다라고 봅니다. 일단 지금 기본적으로, 어, 주봉 기준 육십 일선이 이만 팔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이만 팔천육백 원 정도에 만약에 이번 주에 마감을 하게 되면은, 어, 다음 주에는 더 오히려 삼만 이천 원, 삼만 천 원, 삼만 이천 원 정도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이 주식의 어떤 흐름이 항상 중요한 게 어떤 급등은 급락을, 어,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어떤 그런 상승 관점에서 HMM의 상승이 어떤 단기적으로, 어, 너무 가파르게 오르면 아무래도 문제가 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사실은 공매도도 아니고 어떤 대차거래도 아니고 연기금의 매도도 아니고 오롯이 외국인입니다. 지금 보게 되시면은 십일월 십일월 일일부터 어, 십이월 칠일까지 외국인이 어, 구백만 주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은 고작 오십만 주 매수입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외국인이 이 물량들을 다 던지게 돼버리면 사실은 어, 진짜 뭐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좀 갑갑한 상황입니다. 시월 일일부터 어, 시월 말까지는 외국인이 고작 이백칠십만 주 매수했습니다. 근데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는 칠백오십만 주 매수했거든요. 이 기간에 기관은 매도를 했고 연기금은 육십만 주를 매도했습니다. 근데 어, 현재 지금 누적으로 어, 오십칠만 주, 사실은 이날, 이날 빼면은 사실은 아직도 순매도입니다. 십이월 이일에 대량 매수 들어온 날이 뭐 물론 이날을 빼고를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은 사실이지만 어쨌든 그런 관점에서 연기금 지금 현재 기관의 매수가 아직은 약하다. 제가 HMM이 이 바닥권에 있을 때 이만 삼천 원 그리고 이렇게 내려올 때도 어, 꾸준하게 말씀드렸지만 이 외국인의 이 매수하는 방어력이 끝나기 전에 매수하, 이제 외국인들도 결국에는 매수를 하고 어느 정도 부분 되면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건 당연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차익 실현을 하기 전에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와서 그 지금 손바뀜이 어, 이뤄지면서 상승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그런 모습이 어, 삼 일과 육 일에 조금 보이기는 했었습니다. 다만 육 일에는 이제 외국 연기금이 매도를 하면서 어, 약간 물음표가 있긴 했었지만 어, 오늘 다시 매수가 들어오면서 약간의 어떤 걱정, 어, 의심을 조금 해소해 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오늘도 아침에 프로그램으로 매도를 하면서 외국인 매도로 있었다가 장 후반부터 이제 다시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면서 어, 순매수로 종가 마감을 했는데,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HMM이 여전히 외국인의 어떤 프로그램으로 인한 매수와 매도로 수급이 결정되는, 그리고 가격이 결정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거래량도 줄었기 때문에 사실은 거래량 없는 상승은 어, 거래량을 동반한 급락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거래량을 줄이면서 매수했던 이 세력들이, 매수했던 주체들이 어떤 어, 기사, 뉴스나 띄우거나 아니면 그런 뉴스를 어떤 명분 삼아서 여기서 어, 개인이나 어떤 뭐 사모펀드나 투신이 매수할 때 전부 다 던지게 되는, 그래서 시초가 갭상하고 살짝 뛰었다가 바로 폭락해서 한 삼, 사일 전 가격으로 되돌아가는, 그러면서 어떤 거래량은 터지고 거래량은 이 정도나 이 정도로 터져버리고, 그리고 어, 장대 음봉을 맞으면서 다시 가격이 하락하는 어, 그런 모습을 어, 종종 봐왔기 때문에 음, 거래량 없는 상승과 그 다음에 어, 어떤 기존의 바닥에서 매수, 매수했던 그 투자자의 어떤 어, 꾸준한 투자, 꾸준한 매수가 아니라 어떤 이 등락, 들락날락하는 모습은 조금 어, 아직까지도 불안 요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HMM 관련해가지고 별도로 뉴스는 나온 게 없습니다. 대차거래 뭐 체결 또 상위 종목 뭐 이미 있었고 뭐 어제 뉴스고요. 전혀 뉴스 없습니다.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상하이 운임지수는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다시 가격 운임지수가 올라가면서 어떤 그런 부분에서는 상승 탄력을 받고 있지만, 어쨌든 사실은 제가 볼 때는 HMM은 뭐 운임지수의 영향도 받지만 사실은 어, 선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떤 코로나가 해소가 돼서 어떤 물류 운송이 원활하게 돼야 사실은 매출도 늘어나고 뭐 영업이익률은 당연히 떨어지겠죠. 떨어지긴 하지만 어쨌든 그거를 영업 매출액과 영업이익으로 메이크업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HMM을 좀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오늘 상승해서 주주분들 조금 한시름 놓으셨을 텐데, 일단은 지속적으로 어떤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조금 체크를 하셔야 어, HMM에 대한 조금 뭐 가격 방향성을 좀 결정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봉 기준으로 뭐 일단 이틀 연속 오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이기는 합니다만, 일단은 만약에 어, 육십 일선을 try를 한다면 육십 일선을 어, 맞고 내려오느냐 아니면 육십 일선을 지지하면서 그냥 마감하느냐 부분도 상당히 조금 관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